자, 반갑습니다. 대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맵은 라쿤시티 경찰서입니다. 요 맵 같은 경우에는 네메시스와 함께 등장한 맵이고, 지금까지 나왔던 맵들보다 훨씬 복잡하기 때문에 한 템포 한 템포 천천히 따라오시는 게 좋아요. 한번 길 잃으면 거기 계속 길을 잃게 돼요. 그러니까 천천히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좋아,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죠. 우선 이렇게 경찰서로 들어오면 센터가 있습니다. 저렇게 저희 석상이 반겨주죠. 저희 설명은 왼쪽과 오른쪽 두 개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거고, 우선은 우측 먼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우측 같은 경우에는 창문이 많아요. 되게 좋은 창문들이 많고, 저희가 제일 집중해야 되는 창문은 요 창문입니다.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기본 동선이 이 창문 때문에 이루어져요. 그 정도로 좋은 창문이니까 꼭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보통 동선 설정을 할 때 밖에서 여기 있는 발전기나 저 위에 있는 발전기, 요 밑에 있는 발전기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은 들어가는 입구가 둘인데 두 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어디로 들어가든 여기 창문을 넘으시면 돼요. 물론 살인마 상태를 보고, 이렇게 살인마 들어오는데 바로 넘으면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돌고, 여기 창문을 써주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쓰는데, 이런 식으로 쓸 거기 때문에 여기 판자는 어느 맵 짝집 판자보다 더 중요합니다. 정말 한 대 맞는다고 생각하고 질러야 되는 판자예요. 그냥 맞아도 상관없다는 듯이 질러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창문을 쓰면은 길이 두 개가 있죠. 정면으로 가는 길, 왼쪽으로 가는 길, 왼쪽이래 오른쪽으로 가는 길. 이 왼쪽으로 가는 요 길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발악을 하는 장소예요. 창문이 하나가 있고 갇힌 구간입니다. 살인마 입장에서는 이쪽에서 보면은 저기 양쪽으로 갇힌 구간이기 때문에 길어서 바로 맞지는 않는데 결국에는 맞게 되는 구간이니까 여기는 마지막에 들어오도록 해요. 그러면 저희가 가야 되는 데가 어디냐? 요쪽이죠. 오른쪽 넘고 오른쪽으로 가면 왼쪽에 방 하나, 그 더 가면 왼쪽에 길 하나, 그 더 가면 바깥쪽이랑 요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여기에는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두 군데의 길이 있는데, 우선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봤을 때 여기 방이 있어요. 요 방에 판자가 고정적으로 등장하는데 여기 하나나 여기 하나, 둘 중 하나가 등장을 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쪽 편에 좌측편에 판자가 등장을 했는데, 이럴 경우에는 이쪽으로 뛰어서 이 판자를 내리게 되면 이게 절대 판자 역할을 해서 살인마가 안 부수면 영원히 못 따라와요. 그래서 요거를 내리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왼쪽으로 쭉 따라서 가면 요 창문이 또 나와요. 이렇게.
그럼 또 여기 돌 수 있겠죠. 이렇게 돌아주고 또 창문 써주고, 만약에 판자 안 부쉈으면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판자가 안 뜨고 이쪽에 판자가 등장을 했다. 그럴 경우에는 한 칸을 더 가서 이 길을 따라서 왼쪽으로 보시면 방이 있어요. 여기에서 이쪽에서 판자를 쓰고 또 왼쪽을 따라서 쭉 뜁니다. 그러면 또 창문이 등장을 하죠. 창문을 넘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요쪽으로 가게 되면, 이 두 번째 길로 들어가게 되면 올라가는 길 하나랑 물이 차 있는 곳, 화장실 두 군데가 있는데, 여기 화장실을 통해서 가시면은 여기에 절대 판자가 하나 등장을 하거나 여기에 절대 판자가 하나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왼쪽에 있는 판자, 아까 절대 판자 방을 썼으면은 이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판자 확인을 하고, 만약에 판자가 없으면 우측을 따라서 판자를 쓰고 나가시면 돼요. 쭉 뛰면은 우리, 저희가 아까 마지막에 설명하겠다고 했던 요쪽 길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기도 절대 판자 안 부수면 못 따라잡아요. 만약에 이쪽에 절대 판자가 뜨면은 이렇게 나가면 되겠죠. 판자를 쓰고 이런 식으로 나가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도 되고 이쪽으로 가도 되는데, 요 위는 옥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요거는 나중에 한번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렇게 돌면은 일 층은 끝입니다. 요게 일 층 주요 구조물들이고, 저기 있던 노란색 창문을 최대한 잘 활용해 줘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래서 이 판자가 엄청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 층 설명드리도록 하죠. 자, 이 층은 보통 여기 돌리면서 이쪽으로 쫓기는 경우인데, 여기에서 쭉 뛰면은 여기에 유사 판자가 하나 있거나 이쪽에 유사 판자가 하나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나갔을 때 정면에 출구가 있고, 여기 왼쪽으로 쭉 따라가면 여기에 판자나 이쪽에 판자가 등장을 해요. 둘 중 하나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요 앞에 창문이 등장을 해요. 요 창문을 딱 넘으면 저희가 아까 봤던 여기 절대 판자 있던 곳 기억나시죠? 여기 물 흐르는 화장실 있던 이곳으로 오기 때문에 이쪽 절대 판자를 안 썼으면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절대 판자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여기를 넘고 이쪽으로 왼쪽으로도 가는 길인데 이쪽으로 가시면 아까 저희가 두 번째 길 그쪽으로 나오게 돼요. 자, 이쪽에서 보면은 아실 겁니다. 이쪽이 돼요. 요곳으로 나오게 되니까 왼쪽으로 이쪽으로 들어왔을 때 저희가 절대 판자 방을 안 썼으면 절대 판자 방으로 들어가면 되고, 만약에 절대 판자 방을 써서 마지막으로 발악을 해야 되면 저쪽 방으로 가면 되고, 살인마랑 거리가 좀 있어 가지고 창문을 한번 더 쓸 수 있겠다 싶으면은 요 계단 올라와서 왼쪽으로 꺾으면 똑같은 곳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돌 수가 있어요. 자, 요쪽에, 요쪽으로 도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이쪽 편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쪽에 살인마가 올 때 이렇게 해서 요쪽으로 나가면은 오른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오른쪽, 왼쪽 꺾으면은 오른쪽에 유사 판자가 있는 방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 유사 판자가 있는 방, 유사 판자가 있는 방이 하나가 있고, 이쪽에 조금 긴 판자, 조금 긴 판자가 있는 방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오른쪽 방을 지나면은 판자 없는 방이 하나가 있어요. 요거는 밖으로 나가는 길이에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왼쪽으로 꺾어서 정면을 보면 저기 창문이 하나가 있죠. 여기 창문. 요 창문을 넘으면 마지막에 저희가 설명드린다고 했던 그 구간으로 들어오게 돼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동선을 짤 때 이 층에서 시작을 해서 결국은 일 층으로 내려오게 되는 동선이 됩니다. 만약에 일 층에서 시작을 하면 일 층을 쓰고 이 층을 쓰고 일 층으로 오는 동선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 층 설명은 끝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동선대로만 돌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쪽은 그냥 빈 공간, 이렇게 계속해서 좀 시간 끄는 용도, 용도로 이렇게 돌 수 있는 곳이 하나가 있고, 만약에 저쪽 창문 넘기 좀 아까울 정도로 거리가 멀어 그러면은 이쪽을 통해서 여기 길 가서 여기서 왼쪽에 보면은 저희가 아까 봤던 긴 창문 있죠. 이쪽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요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은 도는데 크게 문제 없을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일 층에 절대 판자 세 개 기억하셨죠? 절대 판자 있는 방, 여기 사무실 있는 방, 그리고 저쪽에 복도, 복도 쪽이나 안쪽에 절대 판자 하나 뜬다고 했죠. 그렇게 해서 일 층에 절대 판자 세 개 기억을 하시고, 위에 층에 뛰어내리기 좋은 옥상에 있는 창문, 그리고 옥상에 있는 창문 옆에 판자 하나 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 위에 박제 동물들이 있는 방, 그 방을 지나서 오른쪽 왼쪽으로 유사 판자 하나씩 있는 거 기억하시고, 여기 박제돼 있는 방 여기 지나서 이렇게 가면 오른쪽 왼쪽에 유사 판자 있는 방, 그리고 여기에 빈 방, 밖으로 나가는 방, 여기에 긴 창문. 요러면은 끝입니다. 오른쪽을 저희가 다 보게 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니까 어, 요거는 베이스적인 거고, 자기가 발전기 돌리는 곳에 따라서 맞춰서 이거를 변형시켜서 쓰시면 돼요. 자, 다음은 왼쪽입니다. 저희가 우측은 창문이 좋은 곳이라 창문을 쓴다고 했으면 왼쪽은 판자가 진짜 많아요. 좋은 판자들이 많기 때문에 왼쪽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왼쪽 같은 경우에는 출입구가 두 개가 있죠. 오른쪽이랑 마찬가지로 두 개가 있고, 위에 문에는 특별히 창문이 나 있어요. 이 창문 빨리 넘기가 가능한 창문입니다. 여기에는 긴 판자가 있어요. 긴 판자가 있고 옆에 방이랑 이어집니다. 여기랑 이어지는 거예요. 여기에는 자그마한 판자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돌게 설정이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어져 있다. 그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저희가 랜드마크로 삼아야 되는 건 요 긴 판자 여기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은 좀 맵 외우기 편하기 때문에 여기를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한번 산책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쪽에 우선 유사판자가 하나가 있죠. 여기는 보통 미리 내리고 이쪽으로 동선을 짤 때 쓰입니다. 미리 내려버리고 이렇게 돌아버리면은 살인마가 바깥으로 오든 그냥 판자를 부수고 오든 손해는 없어요. 딱히 손해는 없고, 이렇게 해서 이 안쪽으로 돌게끔 설정이 돼 있어요. 그렇게 돌면 끝이고, 저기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길은 왼쪽부터 차근차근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 길로 들어간다. 자, 들어왔습니다. 저희 들어오면은 앞에 세 갈래 길이 있어요. 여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에 절대 판자 등장을 합니다. 만약에 여기 등장을 안 하면 이쪽에 등장을 해요. 요 꺾이는 부분에 등장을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쪽 우측으로 가는 길이 있죠. 여기로 가면은 왼쪽에 기록 보관실이 하나가 있어요. 기록 보관실에는 판자 하나가 등장을 합니다. 여기나 여기 둘 중 하나가 등장을 하고 기억만 해두시면 돼요. 여기에서 오른쪽에서 오른쪽으로 꺾으면 저희가 아는 긴 방이 나와요. 긴 방 기억하시고, 긴 방 맞은편에 무기고, 무기고도 절대 판자가 하나 등장합니다. 기억해 두시고, 여기에서 우측으로 안 가고 좌측으로 가면은 창고가 나와요. 여기 창고 왼쪽은 아까 저희가 봤던 기록 보관실, 오른쪽은 전략실이 나옵니다. 전략실 같은 경우에도 판자가 하나 나와요. 그렇게 해서 여기 나오면은 저희가 아까 봤던 삼갈래길에서 쭉 오던 그곳입니다. 여기에요. 기억하시죠? 여기. 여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밖으로 나가면은 어떻게 되나? 반쯤 유사 판자가 하나 있어요. 반은 길고 반은 짧은, 여기서 발악을 할 수 있는 곳이 하나가 나옵니다. 발악을 할 수 있는 곳이 하나 나오고, 여기에서 이쪽으로 나가면은 계단 하나, 오른쪽에 계단 있어요. 올라가는 계단 하나, 왼쪽에 방이 하나가 있는데 요 방 같은 경우에는 인코스에서 지나가는 경우 말고는 거의 안 씁니다. 요거는 그냥 미리 내리고 지나가 버리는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나오면은 무기고랑 긴 방이 있죠. 그러면 저희는 머릿속에 맵이 다 그려졌어요, 지금. 그죠?
자, 여기서 나와서 자, 다시 여기서부터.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 앞에 절대 판자 하나 있고, 오른쪽으로 가면 왼쪽에 기록 보관실, 왼쪽에 창고, 창고 너머에 전략실, 여기 우측 우측 긴 방, 여기 무기 보관실, 여기 검은 방, 올라가는 계단, 밖으로 나가는 길, 저쪽 밖으로 나가는 길 이어져 있음. 요게 지금 다 그려졌죠? 다 그려, 다 그려졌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럼 앞으로 가면 뭐가 있나요?
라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외곽 복도입니다. 여기로 나가면은 여기 우측에 똑같이 기록 보관실, 대신에 이쪽은 올라가는 계단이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이 하나가 있고, 이쪽은 이 층은 조금 이따 설명드릴 텐데 이런 곳으로 나와요. 여기 보면 세탁실이거든요. 여기가 세탁실이 보이는 곳으로 나온다는 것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쪽에서 왔죠? 이쪽에서 왔죠? 이쪽에서 기록 보관실 지나가서 여기는 창고 문이 없어요. 창고 문이 없고 지나가면 바로 전략실 문이 나와. 이렇게. 이것도 창고 문이라고 하면 창고 문일 수 있는데 이게 전략실로 바로 들어옵니다. 전략실로 바로 들어오는 곳이고, 외곽 쪽으로 또 쭉 뛰면은 그냥 이렇게 끝입니다. 여기 전략실 아까 거기죠. 여기서 나가는 길. 이렇게 맵이 일 층이 이런 식으로 구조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외우면은 자기가 원하는 동선을 짜면 돼요. 살인마가 가까우면 그 가까운 곳에 있는 절대 판자를 사용하고, 절대 판자 아까우면은 한번 쭉 질러 가지고 이렇게 다음 방 들어가서 다음 판자 쓰면 되고, 그래서 판자 위치만 다 외워두시면 됩니다. 방 위치만 다 외워두시면은 자기가 어디에 있든 어디로 갈지 다 정해지죠. 그러면 이제 이 층을 설명을 드려야겠죠. 이 층이 좀 중요합니다. 이 층에는 기본적으로 복도에 절대 판자 두 개, 여기 중간에 긴 판자 한 개, 그 다음에 서재에 있는 긴 판자 한 개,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말로 하면 헷갈리니까 걸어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가 아까 저희가 봤던 올라오는 계단, 검은 방 옆에 있던 그 계단이에요. 올라오는 계단이고, 보통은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절대 판자가 등장을 해요. 여기나 이쪽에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요 오른쪽은 판자가 안 뜨는 곳이에요. 판자가 안 뜨는 그냥 샤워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만 해두시면 되고 저쪽으로 들어갈 일은 많이 없어요. 자, 요렇게 해서 왼쪽에서 저쪽 복도로 쭉 뛸 경우에 여기에 절대 판자가 안 뜨면 맞을 확률이 있어요. 맞을 확률이 높죠, 사실은. 그래서 여기서 왼쪽으로 와서 왼쪽에 가면 방이 있어요. 이렇게 왼쪽 왼쪽으로 방에 들어오면 여기에 긴 판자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판자.
여기가 스타즈 오피스라고 해요. 스타즈 오피스라는 곳인데 여기에 긴 판자 있으니까 여기 판자 쓰고 나가서 오른쪽 보고 왼쪽 봐요. 오른쪽 보고 왼쪽 봐요. 왜냐면은 여기에 판자가 뜨는 경우도 있다고 듣기는 해서 확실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오른쪽 왼쪽 보면서 가는 게 좋아요. 근데 제가 확실하게 아는 건 여기 판자 뜹니다. 여기에 판자 뜨는 곳이에요. 요 세탁물 있는데 여기 뜨는 곳이니까 여기 판자 쓰고 나왔을 때 왼쪽에 여기 판자가 없으면은 저기 앞에 떠요. 저기 앞에 여기 여기 앞에 판자가 등장을 한다. 이렇게 돌면 절대 판자 끝입니다. 절대 판자 끝이고, 여기 아까 저희가 봤던 계단, 세탁실 가는 계단 기억나시죠? 여기 기억나실 겁니다. 외곽 쪽으로 절대 판자 쓰고 왔을 때 올라올 수 있는 계단, 여기 세탁실. 거기에서 왼쪽 봤을 때 여기 판자 없으면 오른쪽으로 뛰어서 절대 판자 쓰면 되죠. 자, 여기를 이제 지나오면은 이상한 말이 하나가 저희를 반겨주고 안녕, 뛰어내릴 수 있는 곳이 하나가 있습니다. 만약 밸런스도 있으면 여기 써주면은 되게 활용도 높아요. 밸런스도 없을 때는 뛰어내리기 애매하고, 밸런스도 쓰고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절대 판자 쓸 수 있으니까 여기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밸런스드는. 자, 만약 밸런스드가 없으신 분은 서재로 들어오게 됩니다. 들어왔을 때 바로 우측으로 가세요. 바로 우측으로 가서 올라가서 여기 창문을 쓰는 겁니다. 오케이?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저희가 지금 저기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들어왔죠? 살인마가 지금 따라왔는데 여기서 빨리 넘기가 돼요. 빨리 넘게 해주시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판자가 있어요. 여기는 고정입니다. 긴 판자이기 때문에 살인마가 함부로 때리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이쪽으로 돌아도 되고 이런 식으로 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심리전 한번 이기면 다시 올라가도 돼요. 살인마가 아슬아슬하게 따라오는데 분노가 안 쌓인 상태면은 빨리 넘게 할 때 딱 안 맞더라고요. 살인마가 진짜 딱 달라붙어 있는 상태에서 심리전 이겼다고 올라가면 맞겠지만, 보통 심리전을 이기면 살인마가 이쪽에, 그러니까 저쪽 모서리 부분에 있고 저희가 이쪽에 있다 보니까 살인마가 이렇게 돌아왔을 때 아슬아슬하게 안 맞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일단은 저는 빨리 넘게 했을 때 한 번도 맞은 적은 없습니다. 요렇게 해주면은 여기 서재를 돌 수가 있다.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나가면 끝. 그러면 저희가 지금 왼쪽을 다 돌았죠. 좌측편을 다 돈게 됩니다.
만약에 이쪽으로 나가게 되면 저희가 아까 왔던 그 이 층이기 때문에 이쪽 판자를 썼으면 밑으로 내려가 한 대 맞는다는 각오로 그냥 맞고 내려가셔야 돼요. 내려가시면은 저희가 아는 여기 기록 보관실이나 다른 곳 사용해서 돌면 됩니다. 맵이 되게 복잡하죠. 이런 식으로 돌면 돼요. 여기 검은 방, 여기 나가는 길, 그래서 여기 올라가서 오른쪽 가면 절대 판자, 왼쪽은 센터. 그래서 다시 센터로 도착하게 됩니다. 끝입니다. 요게 라쿤시티 끝이고, 센터 같은 경우에는 요쪽에 판자가 등장을 하니까 여기 아니면 요쪽에 떠요. 둘 중 하나 등장하니까 그냥 가는 길에 급하면 써주시면 돼요. 저것도 약간 약간 긴 판자라 거의 안 맞습니다. 이게 짧은 판자처럼 보이는데 요 군수 물품들이 튀어나와 있어서 살인마 입장에서는 돌아서 가서 때려야 돼서 긴 판자예요. 그래서 쉽게 안 맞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대신 요 판자 같은 경우에는 넘고 바로 못 나가고 이렇게 돌아 나가야 돼서 살인마가 옆으로 돌아왔을 때 이렇게 크게는 못 도니까 크게 도는 거는 지양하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까지 라쿤시티 맵 설명이었습니다. 자, 긴 영상이 되었는데요. 우측편, 좌측편 둘 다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고, 발전기마다 돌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 다양해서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앞에서 설명드렸던 각 방들의 특색을 기억하시고 머릿속에 지도를 넣은 상태로 도망을 치셔야 살인마에게서 압도적으로 도망을 칠 수가 있어요. 정말 압도적으로 도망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워두면 엄청 생존자 때 유리하고, 맵을 안 외워두면 살인마 때 유리할지도 모르는 라쿤시티 맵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외우고 아니면은 흐름만 기억하시면 돼요. 제가 아까 돌았던 그 흐름만 기억하셔서 뺑뺑 돈다고 생각하시면 결국은 이 맵 특성이 눕게 돼 있어요. 결국은 눕게 돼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눕는 거 걱정하지 마시고 쭉 돌아주시면은 됩니다. 눕는다고 여기는 못하는 게 아니에요. 최대한 열심히 돈다라는 느낌으로 돌아주시면 좋겠네요. 자, 여기까지 맵 강의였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방!